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6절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지난 2000년 6월 27일 비무장지대 안에서 지뢰 폭발 사고가 있었습니다. 육군 전진부대 수색대대장 이모중령과 신임대대장 설모중령이 이 수색대대 장직 인수인계차 수색대원 19명과 함께 수색 정찰을 나섰다가 이 대인지뢰가 폭발하는 사고를 당한 겁니다. 실수로 M3 대인지뢰를 밟은 설모 중령과 중대장 한 사람이 먼저 쾅하는 폭발음과 함께 쓰러졌습니다. 그러자 이모 중령이 부대원들에게 이 지역은 위험하다며 내가 설중령과 박대위를 구출해 올 테니 너희들은 따라오지 말라고 제지하고 혼자 사고 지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 폭발음이 울렸습니다. 이중령도 지뢰를 밟은 것이죠. 다시 부하대원들이 사고 현장에 들어가자 이중령은 위험하다며 우리가 기어나가겠으니 들어오지 말라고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세 사람 모두 피투성이가 되었지만 죽을 힘을 다해 소총과 철모를 챙겨서 기어나오는 것으로 이 눈물겨운 실화는 끝이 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 군에서는 이런 희생정신을 가진 유능한 지휘관이 필요한 것인데 이 중령은 두 다리를 잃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유능해도 또 사명감이 투철해도 지뢰를 밟으면 거기서 끝이 나는 겁니다. 이 사단도 우리 앞에 지뢰를 놓습니다. 각자의 신앙의 수준에 따라 덫을 놓고는 걸려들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이 영적인 싸움에 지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는 가르치는 자를 향한 사단의 함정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가르치는 자 앞에 사단은 자기의 이름이라는 함정을 놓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바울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이 바울은 개인적인 영예를 구하는 사람이다라고 모함을 합니다. 이런 비난의 바울은 자신은 사람에게서 영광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지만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고 말합니다. 이 바울과 그 일행이 마땅히 사도로서 존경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이죠. 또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바울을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존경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나 그 어떤 사람들에게도 영광을 받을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가르치는 자리는 마땅히 존경을 받는 자리입니다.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을 존경할 때 교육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이 인정과 존경을 주든 안 주든 가르치는 직분을 받은 본인은 자기 이름에 관심이 없어야 합니다. 이것이 가르치는 사람이 가져야 하는 기본 자세입니다. 이 가르치는 자의 함정은 자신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내 이름을 내고 싶어하는 마음이요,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앞서가는 자리에 있습니까? 또 누군가를 이끌어가야 하는 자리에 있습니까? 아니면 어린아이 하나라도 가르치는 직분을 받으셨습니까? 가르치는 자의 함정은 다름이 아닌 바로 내 이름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마땅히 존경받아야 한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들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높여주실 겁니다. 또 하나는 가르치는 자는 복음에 자신의 이름을 감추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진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고 너희에게로 돌아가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다라고 말하면 더 편할 것 같은데 바울은 그 말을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신이 한 일은 그림자도 비치지를 않습니다. 이 말씀 한 구절만 놓고 보면 바울은 아무것도 한 일이 없고 그저 복음의 다리가 달려서 알아서 데살로니가에 이르러 퍼져나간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철저하게 바울은 복음의 사역에서 가르치고 권면하고 훈련시키는 사역에서 자신의 이름을 철저하게 죽여놓습니다. 가르치는 자는 복음에 자신의 이름을 파묻는 사람입니다. 복음에 완전히 몰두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주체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주체가 되고 나는 그저 복음의 종이 되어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을 가르치는 자의 변치 말아야 할 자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가르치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교모하게 도적질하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작곡가인 바하는 이 작곡이 끝나고 자신의 곡에 서명할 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라는 구절을 먼저 쓰고 그 밑에 자신의 이름을 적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자신이 작곡한 곡들이 명곡이 되어 사람들의 칭송을 받을 때 본의 아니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우를 범하지 않기 위한 바하의 경건의 모습입니다. 자신이 작곡한 곡 중 어느 하나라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이 없음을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신앙 안에서 내 이름은 나를 무너지게 하는 사단의 교모한 함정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나를 위한 복음이지만 또한 복음을 위하여 내가 있음을 깨닫고 복음 안에 내 이름을 철저히 파묻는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를 죽고 나를 통해 오직 예수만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